선언문 작성은 누가 하셨습니까?
아, 그때 그 초본은 김수천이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와서 이제 내가 읽을 거, 내가 읽을 건 김수천이 만들어가지고 와서 이제 같이 이제 검토를 받았죠.
아, 예. 음,
그래가지고서
또 다른 것도 있었나 보죠? 선언문이 한 개가 아니었나 보죠?
하나뿐이었, 또 하나 있잖아. 하나뿐이었었나?
이필렬 교수는 또 자연대용으로 또 뭘 만드셨나 보죠?
아, 그 건, 아, 그렇지, 막 그랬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나는 그냥 만들어가지고 당일날 이제, 예, 받아가지고 이제 낭독하고 이제 그랬는데, 몇 차례 모였어요?
네. 낭독하시는. 예.
네 차례 모였나?
네.
그러다가 김종복이라고 우리 76학번이죠.
예.
나중에 결합하고 그래가지고
음,
했는데, 일단은 세가 형성이 돼야 된다.
음,
그러면 선언문 낭독하는 사람이 잡히지 말아야 된다.
음,
그냥 5분 돼도 잡혀버리면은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냥. 그래서 야, 어떻게 하면은 예, 잡히지 않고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을까? 그냥 생각한 게, 아, 그러면 예, 일동 난간 3층에 난간 있으니까 거기를 뚫고 가자.
예. 음.
거기가 폭이 한 이 정도 돼요. 요 탁자 정도 폭이 돼가지고 설 수가 있었어요.
아, 예. 아,
예. 거기를 이제, 거기 이제 우리 과가 있는 그 건물이니까 그건 내가 이제 잘 알지요.
네. 네. 예.
그 이제 그때 한 점심시간 때쯤을 잡자.
음,
그러면은 위에서부터 양쪽으로 자연대 쪽하고 사이대 쪽으로 몰고 와가지고 거기가 아크로폴리스라고 도서관하고 이제 본부 가운데 있는 그 광장을 여기서 내려다볼 수 있는 위치예요.
음, 음, 네.
그 위치가.
음, 네.
자연대에서 끌고 내려오고 한 무리는 또 한 번에 사이대 쪽으로 끌고 내려오고 시간을 이렇게 맞춘 거죠.
음, 네.
이제 그래서 끌고 내려오면은 여기에 몇 분쯤 될 거다.
예.
그러면 나는 이제 몇 분에 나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낭독을 하자. 이제 그렇게 이제 딱 시간을 이제 맞춰 본 거죠.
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일단 내가 잡히지 말았어야 되고, 그러면 그 난간이 좁고 그러니까 쉽게 잡히진 않을 거다.
음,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 한 거죠.
근데 현장까지는 어떻게 다 접근하셨습니까? 거의 예상 인물을 저쪽도 대부분 알고 있을 텐데 잘 몰라서.
잘 모르죠. 모르죠. 언제 할 건지도 모르는 거고.
아, 그럼 당일날은 다 그냥 학교 등교하는 것처럼 다 올라가셨군요.
당연히 다 그런 거죠. 네.
예. 보안이 비교적 잘 지켜졌던 거군요.
잘 됐죠. 예, 예.
예.
그리고 그런 보안들은 웬만큼 아니면은 다 보안이 됐어요. 다 자기네 학교에서는 연합회에서 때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예. 네. 예.
근데 누가 할지라도 저쪽에서는 모르죠. 어떻게.
음.
저놈이 하긴 할 것 같은데 언제 할지 모르는 거죠.
음. 근데 대체로 어느 날이라는 걸 잡으면 사전에 이렇게 뭐 영장 없이도 좀 보호해 놓고 이러지 않았습니까?
아, 그 뭐 한두 사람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제는 이제 우리 입장으로 봤을 때는 내가 잡히면 안 되니까 이제 각 학회별로 해가지고 이제 알리죠.
어려워. 네.
후배들, 선배들, 동료들한테.
네. 예.
아, 몇 날 몇 시에 어디로 와라.
음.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양옆에서 형사들이 접근하면은 어려워질 테니까 돌멩이를 좀 가지고 모여라.
네. 네네.
그래서 형사들이 접근하면은 던져라.
음.
그렇게 이제 사전에 그런 정도의 하루 전 정도에
네. 그러니까 뭐 이게 다 지킬 사람들 다 이렇게 안배를 해 놓으신 거죠.
그런 사발 통문이 가죠. 예, 누구 이제 알면 그렇죠. 이제 거기서 이제 나가면 나가지만은 그런 게 참 몇십 명, 몇백 명 됐을 텐데 그런 보안이 잘 지켜진 거 보면은 대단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누구라도 한 사람 했으면은 그냥 근데 그때까지도 누구라는 건 얘기는 안 하죠.
네.
다만 어디로 모여라.
네.
어디로 뭐 이제 돌멩이를 좀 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크로폴리스 앞으로 좀 모여라.
음.
뭐 그런 정도죠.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세가 형성이 되니까 1, 200명 정도의 세력이 형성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형사들이 달려들더라도 잡히지 않고 갈 수 있잖아요.
예. 음.
빼날 수 있고.
예. 예. 근데 그날 하여튼 그 이 택이라 그러나요? <laughs> 좀 이 진행은 아주 참 잘 됐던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잘 됐죠. 아주 잘 됐죠.
예. 그 전에 그렇게까지 잘 이루어져서 아크로폴리스를 장악하고 이런 사례는 없었던가 보죠.
없었죠. 예. 없었죠. 없었어요.
예.
그냥 몇 명이서
네.
있다가 그냥 와가지고 흩어지고 이제 그런 정도였었죠.
쉽게 잡혀가고. 예. 예.
그래봐야 또 몇백 명 정도, 200, 300명, 300, 400명 이런 정도가 잠깐 있다 흩어지고 그런 정도였는데 한 5,000명 이상 이렇게 해가지고 한 서너 시간을 완전히 이제 해방구처럼 이렇게 있었는 게 없었죠.
예. 5,000명까지 모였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나는 이제 그날이 마침 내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떡국을, 이제 미역국을 끓여주시는데 이게 참 눈물이 나더라고요.
예. 음.
<clears throat> 오늘
<laughs> 예. 예.
이거 어머니는 참 알지도 못하고 떡국을 끓여주시는데, 미역국을 끓여주시는데 나는 이거 먹고 나면 이제 앞으로 나는 당연히 잡힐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그거 뭐 잡힐 수밖에 없죠.
미역국, 미역국. 예. 예. 예, 예, 예. 네.
난간하니까.
음.
보통 배모 주동하면은 한 3, 4년 징역을 사니까 3, 4년 후에나 참 어떻게 할 텐데 가슴이 메이더라고요.
음. 음. 음.
또 어쩔 수 없죠. 또 약속된 거 보는 거니까.
네. 네.
그래가지고 거기가 난간이 3층이에요.
네.
3층인데 이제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문을 잠궈놨어요.
아, 아, 예, 예.
유리창문으로. 그러면 어떻냐면은 벤치가 있어요. 이만한 벤치, 나무 벤치.
예.
이걸 들어가가지고 이걸 깼어야 돼요.
아, 예. 나무 벤치.
예.
아, 쇠로 된 게 아니라.
거기, 예, 3층에 거기가 그 난간으로 가는 길에 일종 휴게실 비슷하게 이렇게 교수들 방, 뭐 강의실 이렇게 쭉 있다가 거기만 이렇게
아, 네, 네. 음,
난간 뭐라 그럴까, 그 집으로, 우리 집으로 하면은 이제 거실 비슷한 식으로 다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거죠.
네. 예.
거실에서 밖으로 나가려면은 베란다 있지 않습니까?
네.
마침 그런 식이에요, 말하자면.
음,
근데 그걸 잠가 놓죠, 이제.
네.
그걸 나가려면은 유리 창문을 깨고 나가야 되는데 두껍기도 하고 그냥 커가지고 뭐 손으로는 안 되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이런 펜싱하고 이제 사전에 이제 그런 거 다 이제, 예, 다 이제 그 보고 있었던 거죠.
나무 벤치로. 예, 예.
이제. 그때까지도 망설여지더라고요. 야, 내가 이걸 들어가지고 깨면 그때 이제 영영 다른 길로 가는 건데 지금이라도 도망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네.
물론 그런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잡히더라도 내 이름은 안 나올 거니까.
음,
왜냐면 사전에 뭐 잡힐 걸 나는 당연히 잡힐 걸 생각했고, 서로 이제 안 잡힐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알리바이가 다 있는 거니까 이제 다행히 안 잡히면은 어디로 모이자라는 것이 사전에 이제 약속이 돼 있잖아요.
네. 네. 음,
딱 깨고 나가니까 이제
네.
핸드마이크가 있잖아요. 이거 앵 하고 울리는 거.
네, 네. 예.
예, 그거 가지고 앵 하고 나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모여들기 시작하잖아요.
그건 들고 가신 거죠, 거기로?
위에서부터. 그렇지 이제.
예. 그거, 근데 그거 평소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 눈에 띌 텐데, 가방 안에.
가방에다 옛날에 우리 가방 있었잖아요.
네, 네.
예, 가방에 집어넣으니까 딱 됐죠.
음,
앵, 사람들이 이제 몰려오죠.
네. 음,
몰려오니까 이제 옆에 이제 형사들이 뛰쳐나오더라고요. 이제 애들이 이제 막 돌멩이 던지고, 나도 이제 몇 개 맞고, 정도 중에 안 됐을 테니까.
네. 네. 아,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거기 난간이 교수 연구실하고 같이 있어요.
네.
여기 교수 연구실에서 이제 형사들이 뛰쳐나오, 나 잡으려고 뛰쳐나오고.
음,
그래가지고 이제 못 나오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핸드마이크 가지고 잘 찍혀지잖아요.
좀 때리고. <laughs> 네.
때리진 못하지만 이제 창문을 찍어버리면 창문이 깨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걔를 또 그 난간 3층인데 그만 떨어져서 내가 다치면 큰일 나잖아 또.
음, 네.
더 문제가 생기잖아 또. 걔를 또 이제 함부로 접근하기도 어려웠지요.
음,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내가 선언문을 읽을 시간을 불과 한 5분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네.
그 정도밖에 안 될 거다, 시간이.
음,
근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옥신각신하면서 핸들막에서 삐슬 울리고 양쪽에서 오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네. 예. 음.
점심시간 때 그때쯤 해가 기점해가지고 11시 50분인가 이렇게 해가지고선 걔들 몰고 나오는 시간이 11시 51분, 내가 뭐 한 2, 3분 해가지고 53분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했는데 이게 성공한 거예요.
음. 아, 예. 음. 예.
몇백 명이 들었으니까 그때부터 점심시간 때니까 이제 다 끝나고서 모이잖아요.
예.
꽉 차버리는 거죠.
음.
꽉 차버리니까 그때는 교내에 있던 진압 경찰도 이제 손을 못 쓰죠.
그렇죠. 예.
뭐 상대가 안 되니까.
예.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대기하고 있던 파출소에 대기했던 그 병력까지도 안 되고, 나중에는 이제 본가 어디저기서 끌고 이제 그때서야 이제 서로 이제 투석전이 벌어지고 막 그랬던 거지.
음. 음. 음.
그 전까지는 뭐 이렇게 하지도 못했어요.
음.
근데 그런 시간이 한 30분 넘었어요.
네.
그런 시간이.
예. 음.
그러니까 처음에 나는 이게 요것만 어떻게 읽으면 다행이다 싶어가지고 선언문도 무지무지 빨리 읽어야 내려야죠.
음. <laughs> 예.
<laughs> 다 읽고 나니까 할 말이 없더라고요. <laughs>
예.
이제 할 말이 없어가지고 이제 <laughs> 농담 따로.
자유연설을 하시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실은 내 생일이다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온 거지.
예.
이제 뭐 할 얘기 없으니까 밑에서 이제 야 그러지 말고 구호 잡고 있죠.
음.
구호도 몇 번 있어 보니까 또 재미도 없고 또 얘기하다가 이제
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나는 잡힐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경찰이 쭉 이제 몰고 올라오니까 본부 쪽에서부터 이제 스크럼 짜가지고 올라오니까 이제 버티다가 이제 어차피 우리는 도망가죠.
네. 음. 네.
그래서 아예 그냥 잡히고 말겠지 이렇게 생각했더니 우리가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2층이 돼요.
음.
그럼 밑에 층은 3층이지만은
네.
어떤 친구들이 뛰어내리라고 하더라고. 도망가라고.
음.
그러니까 잡히는 것보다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네.
뛰어내렸더니 누구 한 사람이 옷 갈아입으라고 하면서 이제 잠바를 하나 주더라고요.
음.